군대 꿈 꿨어. 제가 재입대했으면 무조건 했을 관리들 바로 가보겠습니다.
옛날 생각 나나요? 이러니까?
네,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. 군대피 있잖아요, 여러분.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빠셔야 돼요. 하고 계시죠? 자다 보면 옆으로 자는 사람들은 볼도 이렇게 묻을 수 있고 또 침 흘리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그죠? 그거 별거 아니지만 되게 중요한 거예요. 그리고 이거 베개 피 얘기 나와가지고 이런 거 수건 이런 것도 <laughs> 뭐야?
묻었는데?
아, 이거 저 가습기 대신으로 쓰는 수건이어가지고. 이런 수건도 에? 2, 3일에 한 번은 빨아야 돼. 이런 수건도. 상우님 동기 중에 그런 분이 있었다며요. 이렇게 수건하고 냄새 맡더니 오케이 하루 더 <laughs> 이러면서 이러고 어떻게 일주일을 썼다고요?
네, 그렇게 일주일을 쓰다 보면.
근데 솔직히 이거 보고 찔린 사람 조금 있을 거야. 안 돼, 안 돼. 한 수건 갖고 오래 쓰면은 트러블에도 되게 안 좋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베개피 빨라고 했잖아요, 제가. 근데 만약에 본인이 베개 피를 빨 여유가 없었어, 까먹었어. 그러면은 새 수건 갖다가 요렇게 두시고 요러고 이제 자라고요. 뭔 말인지 아시겠냐고. 에? 아무튼 재입대 할 일은 없겠지만 재입대 하면은 제가 일과 중에는 어떻게 할지를 한번 같이 일과 받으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세 번째는 선크림입니다. 선크림. 아직까지 선크림을 그래도 안 바르는 분들이 훨씬 많대요. 저는 병장 되고 나서부터 발랐어요. 그게 나는 너무 후회가 되더라고. 일병 상병 때 쎄 빠지게 일 다 했는데 그때 선크림 안 바르니까 모공이랑 색소 침착이랑 이 주름이 확실히 진해졌어. 제 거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원래 저는 이거 벤튼 수분 선세럼, 근데 요게 좋기는 한데 유일한 단점이라면 이지 워시야. 땀이 좀 많으신 분들이나 이제 군인분들이 훈련받는 분들이 많잖아요. PX에서 요거 사세요. 요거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. 이거 광고 아닙니다, 여러분. 다. 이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이 제가 그래도 아는 유기자차 중에 촉촉하게 발리면서 사용감도 괜찮고 워터프루프예요. 그래서 땀에 강해요. 시간 없을 때는 선 스틱 같은 거 하나 챙겨서 이렇게 다니셔도 슥 슥 슥 슥 바르면 되니까 이런 선 스틱 잘 쓰셔도 괜찮습니다.
근데 선스틱도 이중 세안 해야 돼요?
이중 세안까지 꼭 안 해도 되긴 해요. 귀찮으면은 그냥 폼 클렌징 진짜 꼼꼼하게 하면 되는데 그래도 이중 세안을 하기는 하면 좋다. 매일 하면 근데 또 너무 자극할 수 있으니까 유기자차 쓰고 이거 썼으면은 그냥 이틀에 한 번이어도 괜찮습니다. 근데 저는 아까 라운드랩을 이미 발랐잖아요. 그거 워터프루프로 그랬잖아. 그러면 어차피 이중 세안 해야지. 이중 세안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까봐 얘기하는 건데 클렌징 워터 아니면 클렌징 밀크, 클렌징 밤 뭐 요런 걸로 먼저 1차 세안을 하고 두 번째로 클렌징 폼을 하는 걸 이중 세안이라고 하는 겁니다. 펌핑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쫙쫙쫙 늘어나죠? 얘를 이제 얼굴에다가 도포를 하고 세수 한번 하고 클렌징 폼하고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러면은 트러블 잘 안 나실 거야. 꼭 해보셔라. 아무튼 지금 이제 일과 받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나가요.
아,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 그 선크림 지속 시간이 3시간밖에 안 돼요. 3, 4시간. 그래가지고 선크림을 덧바르는 게 중요하잖아요. 이거를 크림을 갖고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두들길 수는 없잖아. 손도 지저분하고. 그럴 때 이제 이런 선 스틱 같은 거를 써주면은 굉장히 편하다는 겁니다. 근데 원래 이제 이렇게 바르기 전에 이런 기름종이 꼭 쓰시라고. 얼굴에 기름 너무 많으면은 막상 복귀할 때쯤 되면은 좁쌀 여드름 같은 거 올라와 있을 수 있으니까 기름종이 꼭 쓰시고 선 스틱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이 선 스틱은 굳이 기름종이 안 하시고 바로 덧발라도 되는 선 스틱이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너무 편해. 그래서 진짜 좋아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<laughs> 그러니까 자기가 선크림이나 선 스틱조차 바르기 싫다 그러면은 평소에 이거 하고 나가면 되는 거야. 저 실제로 예전에 관리 잘하던 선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했던 명언이 딱 두 가지 있어. 하나는 절대 피부를 손으로 만지지 마라. 그냥 관심을 갖지 마라 피부에. 두 번째로는 밖에 나가실 때 항상 이런 거를 끼시더라고. 이거 끼고 빵탄 매면은 다 가려지잖아요. 이 상태로 이렇게 이러고 다녔어. 이러고. 그 당시에는 이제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좀 이해를 못했죠. 숨 막히지도 않나 이랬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진짜 진짜 피부를 위한 행동들이었다. 선크림 선 스틱 귀찮으신 분들은 이런 거 너무 좋잖아요. 제가 <laughs> 밥 먹겠다고 봉지밥도 싸왔어요. <laughs> 이거 뭔지 알아요? 보통 이제 훈련 나가면은 밖에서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제 밖에는 그 취사실이 없으니까 우리 행정보급관님이랑 취사병들이 힘을 <laughs> 합쳐가지고 그 만드는 비닐밥. 이거 어떻게 드시는지 아세요? 아직 입대 못한 친구들은 이거 보시면은 개꿀입니다. 이렇게 뜯어. 여기 있죠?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고 먹는 거야. 그리고 이거 먹다 보니까 생각난 건데 막사에서 식사하실 때 맨날 결식하고 그 냉동식품 드신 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 냉동식품이 피부에 진짜 안 좋아요. 냉동식품만 끊어도 피부가 진짜 확실히 좋아지는 게 느껴진다니까요. 그러니까 일주만 끊어봐, 일주만. 저는 그거를 못 끊어가지고 피부가 맨날 안 좋았었는데 1주, 2주 정도만 냉동을 완전 끊어봐도 피부가 확 달라집니다. 마지막으로 스킨로션입니다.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. 어떻게 보면 군인분들한테 있어서. 라떼는 이니스프리게 제일 좋았거든요. 제일 많이 썼던 게 그 green tea seed serum. 이거 뭔지 아시죠? 그거 되게 많이 썼는데 요즘 PX에는 무슨 화장품이 있냐고 제가 현역분들한테도 물어봤거든요. 그랬는데 이제 구독자분들이 제일 많이 얘기해 주신 것 중에 라운드랩. 처음에 딱 라운드랩 입점됐다는 소리 듣고 제가 들었던 생각은 와 진짜 이제 군인분들 피부 관리하기 너무 좋아지긴 했다. 왜냐면 라운드랩 제품들이 전반적으로 다 순해요. 20대 남자 초반분들은 지성복합성들 진짜 많을 텐데 그런 분들 타겟으로 만든 제품들이 정말 많습니다. 대표적으로 이런 거 독도 올인원 요거 좋다고.
예전에는 제가 독도 로션을 추천했었는데 그거보다 더 가볍게 나온 거거든요. 그래서 뭔가 끈적이는 거 싫은데 이것저것 관리하기는 귀찮고 좀 쓰긴 해야 되겠다 이런 분들이 이렇게 순한 사용감의 라운드랩 독도 올인원 이런 거 괜찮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것만으로는 약간 보습이 부족해 요럴 때는 요거 독도 크림 아니면은 요것도 좋아요. 자작나무 수분크림. 이게 사실 제가 제일 많이 썼던 거죠. 약간 독도 크림이 좀 더 보습감이 있는 느낌이고 자작나무 수분크림이 개인적으로는 수분감은 더 좋았어요. 그래서 둘 중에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로 고르시면 된다. 그리고 이제 약간 군인분들 중에 나는 좀 마스크팩 같은 거 붙이면서 관리도 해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. 제발 좀 자면서 붙이지 마요. 잘 때까지 붙이고 자고 일어나서 떼는 분들 계시는데 그거 피부의 삼투압 현상 때문에 이 피부에 있던 수분까지 여기로 다 옮겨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떼면 얼굴 완전히 이렇게 건조하고 막 그런 거라고요. 토너 바르시고 마스크팩을 한 다음에 떼. 그리고 이렇게 찹찹찹찹찹 이렇게 흡수를 시켜. 그 다음에 그래요, 약간 건조해지는 것 같은데 싶을 때 그냥 크림만 발라주면 된다는 겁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토너, 세럼, 마스크팩, 크림이에요. 아시겠어요?
우리나라를 위해 애써주시는 군 장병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?
제가 전역한 지가 벌써 8년 막 이렇게 지났는데 지금 이렇게 나라에서 열심히 좀 지켜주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느끼면서 어릴 때 조금이라도 관리를 잘 해서 성하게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몸 내 스스로 지켜야 돼요. 아시겠죠? 저 뭐야? 저였네요? <laughs> 아, 짜증나. 아무튼 오늘 영상 좀 도움 되셨으면은 그 구독과 좋아요 댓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니, 군인 친구분들 고생 너무 많고 입대하실 분들 조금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 같이 좀 경례 한번 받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전진! 싸워가는 우리는 맹호 같은 필승의 용사로다. 송악산 10용사의 투혼을 본받아서 옹진전투 싸워 이긴 명예로운 일사단.